안녕하세요, 빈둥이 아빠입니다. 저처럼 풀코스가 처음이신 분들 기록이 얼마가 나올까 되게 궁금하시죠? 10km 또는 하프 기록을 갖고 풀코스 기록을 예상하는 산출 방법이 있습니다. 물론 이 산출 방법은 정확한 건 아니고 고수분들의 경험에 의한 데이터를 활용해서 나온 건데요. 저도 한번 이거 대입을 해봤는데 딱 맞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소름이 좀 돋았습니다. 10km 기록을 갖고 풀코스를 환산하는 방법은 10km 최고 기록의 평균 페이스, 저 같은 경우는 45분이었으니까 45분 같은 경우는 4분 30초 페이스였거든요. 여기서 플러스 30초, 그럼 전 5분 페이스가 되는 거고, 5분 페이스로 풀코스를 달렸을 경우에 3시간 30분이 나옵니다. 딱 제가 목표로 하는 3시간 30분이 딱 나와요. 다만 여기서 전제 조건은 충분한 장거리 훈련이 돼 있다는 전제 하입니다. 최소한 30km 이상 페이스주를 두세 번은 해봐야 된다는 그런 전제가 깔려 있어요. 전 페이스주 두 번 했어요. 두 번. 하프 코스 기록을 갖고 풀코스를 환산하는 방법은, 이거는 약간 범위가 좀 큰데, 하프 코스 곱하기 2를 한 다음에 10분에서 15분 정도를 더하면 됩니다. 제 하프 코스 최고 기록이 1시간 37분이고 이거를 곱하기 2를 하면 3시간 14분, 여기서 10분에서 15분을 더하는 거죠. 그럼 저는 3시간 24분에서 3시간 29분, 그 정도 사이에 나온다는 겁니다. 이 기록 또한 장거리 훈련이 얼마큼 잘 돼 있냐, 장거리 훈련이 되게 잘 돼 있으면 곱하기 2를 하고 10분을 하는 거고, 플러스, 아니면 조금 부족하다 하면 곱하기 2를 하고 플러스 15분을 하면 됩니다. 저처럼 풀코스를 처음 도전하시는 분들은 10km나 하프 기록을 갖고 한번 계산을 해보세요. 물론 정확한 건 아닙니다. 경험에 근거한 뇌피셜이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여러 명의 경험을 통해 산출한 거기 때문에 약간의 통계는 좀 들어가긴 하겠죠. 그럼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